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MATLAB에 대해서 영상 하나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목이 조금 자극적일 수도 있는데 고수가 되고 싶다면 꼭 알아야 되는 팁이라고 이렇게 제가 제목을 붙이려고 하는데, 뭐냐면 여기 보실 수 있는 것처럼 MATLAB의 디버깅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는 MATLAB 디버깅 쓸 줄을 몰라가지고 이제 그냥 line by line으로 읽어가면서 코딩을 했었는데 한 2년 정도 전부터 디버깅을 이용해가지고 코딩을 해보니까 확실히 효과가 있고 코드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한번 짧게나마 영상 준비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준비한 코드는 이렇게 간단한 내용이고요. 여기 왼쪽에 아마 제가 타이핑하고 있는 것들이 여기 뜨게 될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떤 식으로 제가 뭘 누르고 있는지 보시게 될 거고, 여기 보시면은 뭐 display hello there 해주고 변수 받아가지고 C라는 거 출력해주는 뭐 그런 간단한 함수고, 중간에 for loop도 들어있는 그런 내용이 들어있죠. 일단 MATLAB 코드를 실행하는 방법은 첫 번째는 F5를 눌러가지고 전체 코드를 실행하는 거죠. 보면은 한 번에 이렇게 쭉 뜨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line by line으로 읽어주는 건데, 보면 F9를 눌러주면 이거 select한 코드가 실행이 되는 거죠. Evaluate selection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F9를 눌러주면 실행이 됩니다. 여기 보면 AB라는 변수도 들어오게 되고요. 계산한 결과도 들어오게 되고, for loop도 한 번에 돌려줄 수도 있고, 계산 결과 C라는 결과 볼 수도 있고. 근데 이번에 말씀드릴 디버깅이라는 거는 여기 보면은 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MATLAB에서. 그래서 눌러보면은 빨간색 포인트가 뜨게 되는 걸 볼 수 있죠. 이걸 이용하는 겁니다. 디버깅이라는 게 여기서. 자, 여기 이 상태에서 F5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여기 F를 눌러보면 여기 빨간색 포인트 잡혔던 곳에 화살표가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는 원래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지금은 K로 바뀌게 되죠. 이 디버깅 모드를 사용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뜻이고요. 여기 왼쪽 밑에도 보면 Paused in Debugger라고 돼 있죠. 그래서 디버깅을 할 때는 이렇게 breakpoint를 걸어주고 F10을 눌러주면 line by line으로 얘를 읽어주게 됩니다. 한 줄 한 줄 이제 이게 자동으로 F10을 눌러줄 때마다 한 줄 한 줄 넘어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좀 디버깅 사용하는 방법이 간단하게나마 설명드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도대체 왜 써야 되냐? F9를 눌러가지고 evaluate selection을 할 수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릴게요. 자, 이게 디버깅이 유용한 경우는 첫 번째로 이렇게 내부에 함수가 있는 경우입니다. 이 메인 코드 안에다가 내부 함수를 만들어 놓는 경우죠. 그래서 내부 함수가 있을 경우에는, 자, 보세요. 여기 이제 F9를 눌러가지고 AB를 선택해서 실행시키죠. 근데 여기 보면 myDecision이라고 하는 함수가 내부에 있다 보니까 이게 바로 실행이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제 파이썬처럼 내부 함수를 미리 실행시켜 놓고 뭐 정의를 시켜주는 그런 방법도 MATLAB에서 먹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무조건 F5를 눌러가지고 실행시켜 보는 방법밖에 없겠죠. 근데 디버깅을 이용하면 이렇게 line by line으로 실행을 시켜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디버깅하는 중간중간에도 이 값들을 체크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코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내부 함수가 있는 경우에도 잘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 디버깅 끌 때는 Shift F4를 눌러주면 되고요. 그리고 디버깅을 이용할 때 또 하나 장점은 여기 내부 함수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지금 F를 눌러보면 이 내부 함수에서 작동이 멈추게 되죠. 그러면서 내부 함수가 작동이 끝나면 다시 원래 위치로 돌아오고 또한 line by line을 읽어주고 끝을 내고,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디버깅을 내부 함수에 걸어주는 경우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경우는 외부의 함수가 있는 경우입니다. 자, 이 메인 코드는 보면 어떠한 myAddition에 대한 정보가 없지만 바깥에 이런 function을 하나 만들어 놓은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된 경우에 이제 F9를 이용하면은 이렇게 하나하나씩 쳐서 확인해 볼 수도 있는데, 만약에 이 경우에 내부의 함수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고 싶다 라고 하면은 마찬가지 방법으로 내부에다가 breakpoint 걸어주고 실행을 시켜주면 이제 외부에 있는 이 함수에서 함수 내부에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그걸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는 거고요. 또 breakpoint 여러 개 걸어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뭐 안에 여기서 하나 걸어주고 또 여기서 하나, 뭐 예를 들어서 그냥 막 만들어 볼게요, 코드를. 자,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 개 breakpoint를 걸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myAddition이라는 외부 함수에서 한번 걸리고 이렇게 쭉 제가 F10을 눌러서 돌릴 수도 있지만 여기서 continue F5를 눌러주게 되면 여기까지 왔을 때 다시 한번 breakpoint 걸리게 되죠. 그때 II 값을 보면 5가 되는 거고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면 while문 빠져나온 경우인 걸로 넘어가게 되는 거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breakpoint 여러 개 걸어줘가지고 어디쯤까지는 MATLAB이 자동으로 실행시키고 그 뒤부터는 내가 또 실행시키고 하는 케이스도 가능합니다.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은 breakpoint는 정말 쓸 일이 많고 conditional breakpoint라는 것도 MATLAB에는 있고요.
이런 것들을 이제 조금 조금씩 알아가면서 코딩을 하시면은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뭐 MATLAB뿐만 아니라 파이썬이나 자바스크립트나 이제 많은 언어를 공부할 때 디버깅을 이용해 가지고 프로그래밍을 해나가면은 내가 부족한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재빠르게 파악할 수 있고 부족한 부분 바꿔줄 수도 있고 하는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디버깅 모드 많이 이용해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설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